안녕하세요. 10월 9일 월요일 KUMC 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중동 지역의 하마스 무장단체가 이스라엘을 무력 공격해 양측에서 1,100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 중이고 중동에서는 하마스와 이스라엘과의 전쟁 중인데 몇몇 언론들은 이 전투를 중국의 시진핑과 북한의 김정은이 전쟁 동기와 무기 그리고 진행 상황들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정치를 하는데 정쟁만 할 것이 아니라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할 것 같네요. 다음 뉴스는 민주당 책임당원들이 이재명 당대표 직무정지 소송을 항고법원에 접수했다고 합니다. 결과는 아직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새로운 국방부 장관과 문화체육부 장관에 임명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뉴스 보도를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뉴스 코너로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이슬람 무장 세력 하마스가 현지 시간 지난 7일 이스라엘의 기습 공격을 감행하면서 유혈 사태로 점철되어 온 중동 정세가 다시금 극도의 혼미 상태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정의 불안한 정국을 틈탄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인한 것도 있지만 이스라엘 정보기관의 모사드의 첩보 실패로 인한 실패도 한몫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더구나 이스라엘이 전 세계에 자랑하는 다연장 미사일을 방어하는 그들이 주장하는 최강 아이언 돔도 뚫려 어느 나라든지 국내의 혼란은 국가의 큰 변란과 직결된다는 것을 교훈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제부 배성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번 공격은 미국의 중동 내 영향력이 과거보다 약화된 가운데 격렬한 반정부 시위 등으로 야기된 이스라엘의 정정 불안, 중동 평화 무드에 제동을 걸려는 하마스의 계산 등이 복합적으로 맞물린 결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 내의 정치 상황과 거의 똑같은 상황입니다. 한편 AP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하마스의 실세인 무함마드 데이프는 2021년 10일 전쟁 이후 18개월간 이스라엘의 서안지구 도시 공습, 예루살렘 성지 분쟁 지역인 알아크사에서의 폭력, 유대인 정착민들의 팔레스타인인 공격 증가, 16년간의 봉쇄정책 등 일련의 행동에 대한 보복이라며 공격을 정당화했습니다. 하마스의 역사를 보면 약 230만 명의 팔레스타인인이 살고 있는 가자지구를 2007년부터 장악해왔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이곳을 철저히 고립시켰습니다. 자국민 보호를 이유로 장벽을 세워 주민들의 이동할 자유를 제한하고 생필품 반입을 제한했으며 정기적 공습을 가하는 강력한 봉쇄 정책을 폈습니다. 이집트도 남쪽 라파와 맞닿은 국경을 통제하면서 가자지구는 세계 최대의 감옥으로 불려왔었습니다. 가자지구는 실업률이 50%에 달할 정도로 경제가 사실상 붕괴된 상태입니다. 팔레스타인과 구호단체들은 집단적 처벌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유엔 인도주의기구에 따르면 이스라엘 정착민들은 올해 들어서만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700회 이상 공격했습니다. 이는 통계 집계 이래 역대 최다 횟수라고 평가합니다. 하마스의 이번 대규모 공격은 특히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입법 권력을 무력화시킨 뒤 사법부마저 장악하려는 시도가 있던 가운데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유대인 민족 국가 건설을 목적으로 한 민족주의 운동을 지향하는 극우파와 손잡고 재집권에 성공한 네타냐후 정부는 팔레스타인 서안지구를 이스라엘 영토에 강제 합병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네타냐후의 극우 정책 기조가 통제 불가능해 보이자 팔레스타인의 불안은 더욱 가중됐습니다. 미 외교협회 CFR의 중동 전문가 스티븐 쿡은 8일 팔레스타인의 기습 공격이 중동 전쟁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다며 이란 혁명수비대의 정예군 쿠드스군의 지도자 에스마일 카니 장군이 이스라엘을 도발하기 위해 하마스와 레바논의 헤즈볼라, 이슬라믹 지하드의 역내 지도자들과 만났다고 분석했습니다. 쿡은 특히 네타냐후 총리가 추진한 사법개혁에 반발한 반대파의 시위가 계속되면서 이란과 하마스 등 무장 세력은 이스라엘이 약해졌다고 판단했고 이것이 공습 결정의 계기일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하마스가 전쟁을 일으킬 것이라는 정보를 사전에 파악하지 못하고 한편 기습 공격을 당한 이스라엘 군 정보당국의 정보 실패에 대한 책임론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CNN은 이스라엘 양대 정보기관인 이스라엘 국내 첩보를 담당하는 신베트와 해외 첩보를 담당하는 모사드, 방위군의 자산 규모를 고려하면 하마스의 공격을 사전에 예측하지 못한 것은 놀라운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방공망이 속절없이 뚫린 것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의 로켓 공격을 막기 위해 미국의 로켓 방공망인 아이언 돔을 도입했고 감지장치가 있는 스마트 국경 시스템과 지하 벽을 2021년 말 구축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격에서 이 같은 방어 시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공습은 이슬람 시아파 맹주인 이란의 지원을 받는 하마스가 미국의 중동 화해 전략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스라엘과의 관계 정상화를 대가로 미국과 방위 조약을 협상 중인 사우디아라비아가 팔레스타인 지원을 중단하려는 것을 막으려는 대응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이란은 이날 하마스의 공격을 지지한다고 밝혔지만 사우디는 중립 입장을 보였습니다. 지난 3월 이란은 적대관계인 수니파 종주국 사우디아라비아와 관계 정상화에 합의했고 이스라엘과 사우디도 미국 중재로 관계 정상화를 논의 중이었지만 당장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사우디의 요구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독립 국가를 인정하는 양보를 할 수 있다는 기대도 나왔지만 이번 공습으로 무산됐습니다. 한편 이번 하마스 공격의 배후에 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폴리티코는 이란 정부 고위 관계자들이 지난달 레바논에서 하마스 지도부를 만나 이스라엘의 군사 정보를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는 하마스는 이란의 지원 없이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전직 미 정부 관계자도 이란의 사전 인지와 동의 없이 하마스의 공격이 이루어졌다고 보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때를 같이하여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날 미국은 이스라엘과 함께한다며 이스라엘에 대한 안보 지원은 바위처럼 단단하고 변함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은 또 다른 전쟁의 발발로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의 외교정책은 또 다른 큰 시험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네타냐후 총리에게 미국의 지지를 전달했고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마흐무드 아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에게 서안에서 양국 간의 평화 유지를 당부했습니다. 미국은 네타냐후 총리의 재집권 이후 극우화 움직임으로 최근 관계가 나빠졌지만 이스라엘을 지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하마스의 공격은 북한과 대치 중인 대한민국 군에게 이번 전쟁을 반면교사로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은 휴전선 인근에 천여문의 장사정포를 배치해 놓고 있고 시간당 1만여 발의 포탄을 남측으로 퍼부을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레이더 포착이 힘든 적어도 침투용 AN, 2기나 무인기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뿐만 아니라 비대칭 전력을 이용한 기습 도발 대비책을 철저히 점검 보완할 필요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더욱이 국내 정치와 사법부의 횡포 그리고 의회 독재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국내의 혼돈 정치 속에서 국민의 양분 상태인 남한을 북한의 김정은이 절호의 기회라고 믿고 있을지 모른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중국의 시진핑 정부의 대만 침공을 위협하고 있는 마당에 시진핑도 김정은과 연합하여 동시 대만과 한국을 침공할 때 대만과 한국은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것이 전략 분석가들의 분석입니다. 한편 하마스의 이번 공격은 단순한 일회성 테러가 아니라는 게 이스라엘과 국제사회의 분석입니다. 중동이 또 한 번 거대한 화약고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UPI 통신 보도에 의하면 이스라엘 측 보도와 하마스의 발표에 의하면 지금까지 보도된 사망자는 미국 서부 시간 8일 오후 5시 현재 총 1,100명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KUMC TV 국제부 배성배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주말인 7일 신원식 국방부 장관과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임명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이 이날 두 사람의 임명안을 재가했다고 언론 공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신 장관은 현 정부 들어 여야 합의 없이 임명된 18번째 장관급 인사입니다. 이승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신 장관은 지난달 27일 인사청문회를 했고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 법정 시한이 지난 4일까지였지만 여야가 합의하지 못하면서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신 후보자가 국방 전문가이자 전략통 장성 출신임을 들어 적임자라고 주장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신 후보자의 과거 막말 역사관 편향 논란 등을 문제 삼아 부적격 인사라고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이에 윤 대통령은 지난 5일 국회에 경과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했고 이틀 기한 내에 채택이 불발되자 이날 임명 절차를 밟았습니다. 유 장관의 경우 지난 5일 인사청문회를 치른 뒤 전날 여야 합의로 부적격 의견이 병기된 인사청문 경과보고서가 채택됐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두 부처 모두 10일에 국정감사가 열리는 만큼 신임 장관들이 국감을 치르는 것이 국회에 대한 예의이고 그에 따라 준비 기간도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부 장관 임명이 늦어지는 데 따른 안보 공백 우려도 이날 신 장관을 신속히 임명한 배경으로 풀이됩니다. 한편 임명을 받은 후 신 장관은 7일 국방부에서 열린 제48, 49대 국방부 장관 이취임식 취임사에서 안보는 최선이 아닌 최악을, 적의 선의가 아닌 악의를 전제로 대비하는 것이라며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군대다운 군대를 함께 만들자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8년 전 모두가 평화를 노래할 때 묵묵히 전쟁에 대비해 달라는 당부를 남기고 군문을 떠났다며 다시 나라의 부름을 받아 목숨 바쳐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통령의 국정철학과 통수지침을 마음에 새겨 정의 선진 강군을 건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를 위해 국가관과 대적관, 군인정신을 확립해 무엇을 지키고 누구와 싸우며 어떻게 지킬 것인지 명확히 인식할 수 있도록 장병들을 강한 정신력으로 무장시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응징이 억제이고 억제가 곧 평화라며 적을 압도하는 국방태세를 구축하겠다 말했습니다. 한미동맹 강화와 연합방위 태세에 대해서 신 장관은 한미 연합연습과 훈련을 강화하고 양국 간 국방과학기술 협력체계를 발전시키겠다며 유엔사 회원국은 물론 가치를 공유하는 우방국과의 국방협력을 확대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그는 AI 기반 유무인 복합전투체계를 구축하고 신영역 작전 수행체계를 발전시키겠다며 이를 통해 국방과학기술을 발전시켜 정의 선진 강군 육성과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는 데 기여하겠다고 국방혁신 4.0 추진에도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이어 신 장관은 이날 윤석열 대통령의 임명 재가 후 첫 일정으로 서울국립현충원을 참배했습니다. 한편 지난달 13일 단행된 2차 개각 인사 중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윤 대통령은 임명에 대해 상당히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 5일 개최된 김 후보자 청문회에서 막판에 국민의힘 의원들과 김 후보자가 집단 퇴장한 뒤 돌아오지 않으면서 파행했고 민주당은 이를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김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이 불투명하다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대통령실 관계자는 김행 후보자만큼 여가부 장관 관련 경력을 갖춘 인물을 찾기도 어렵다며 일단 국회 상황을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KUMC TV뉴스 이승주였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 대표에 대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다 기각된 유튜브 채널 백브리핑 운영자 백광현 씨가 항고장을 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는 26일 영장실질심사 결과에 따라 법원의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이승주 기자입니다.
25일 법조계에 따르면 백 씨는 앞서 이 대표에 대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데에 불복하며 지난 6월 14일 서울고등법원에 항고장을 제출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백 씨는 항고장에서 민주당 당무위원회가 검찰에 이 대표에 대한 기소를 정치적 탄압이라고 판단한 근거나 내용을 전혀 확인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울고법은 해당 사건을 제25, 3민사부에 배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백 씨 등 민주당 권리당원 325명은 지난 3월 23일 서울남부지법에 이 대표에 대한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었습니다. 전날 검찰이 대장동 특혜 개발과 성남FC 후원금 의혹 등으로 이 대표를 기소한 데 대해 민주당 당무위가 이를 정치 탄압으로 판단하고 이 대표의 대표직 유지를 결정한 데 따른 것입니다. 민주당은 당헌 제80조에서 부정부패 관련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당직자의 직무를 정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면서도 정치 탄압 등의 이유가 있으면 달리 정할 수 있도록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백 씨는 이 대표는 개인 범죄 혐의로 기소된 것이기 때문에 직무를 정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지난 6월 이 대표를 직무에서 배제해야 할 급박한 사정이 보기 어렵고 당이 이 대표에 대한 기소를 정치 탄압으로 보고 직무를 정지하지 않은 행위는 정치적 의사 결정 영역에 속한다는 취지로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민주당은 곧장 백 씨를 윤리심판원에 회부했습니다. 민주당은 백 씨의 소송이 징계 사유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지만 소송에 대한 보복성 징계가 아니냐는 지적이 잇따랐었습니다. 백 씨는 이번 항고 의견서에서 이 대표는 당의 지위를 남용해 개인 비리 혐의 방어에 골몰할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수사와 재판에 성실히 임해야 할 때라며 당을 사적으로 이용함으로써 더 이상 국가 자원이 낭비되고 국민에게 피로감과 피해를 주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백 씨에 앞서 민주당 권리당원 679명이 낸 본안 소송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상 KUMC TV 이승주였습니다.
아마존은 고객이 온라인 주문의 반품을 줄이기 위해 UPS 매장으로 반품하는 경우 수수료를 부과하는 등 새로운 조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아마존은 빠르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쉬우며 오류를 방지할 수 있는 쇼핑을 통해 비즈니스를 구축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하면 됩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고객이 구매 후 후회하거나 단순히 생각보다 발이 커서 반품 처리에 많은 비용이 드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다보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아마존은 배송 주소와 가까운 곳에 홀푸드, 아마존 프레시 식료품점 또는 콜스가 있는데 UPS 매장으로 반품하는 고객에게만 1달러의 수수료를 부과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존은 여전히 무료 반품 옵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아마존 대변인은 소수의 고객에게만 수수료가 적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마존은 여전히 이러한 고객이 상품을 홀푸드, 아마존 프레시, 콜스로 가져올 경우 무료로 반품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존의 최근 몇 년 동안 쇼핑객들은 무한 무료 반품에 익숙해졌지만 아마존과 다른 기업들은 이러한 고객 무료 반품 습관을 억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최근 웹사이트에 자주 반품되는 제품에 flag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존 대변인은 해당 제품 카테고리에서 반품률이 현저히 높은 품목의 제품 목록에 이 표시를 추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중의 자라, H&M, J.Crew 앤트로폴로지, 아베크롬비 앤피치 및 기타 체인은 현재 온라인 반품 시 최대 7달러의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으며 일부 소매업체는 반품 기간을 강화했습니다. 전미 소매업 연맹의 데이터에 따르면 2022년에 고객이 구매한 전체 상품 중 약 17%, 총 8,160억 달러의 상품을 반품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retailer에게 큰 부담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미 소매업 연맹은 소매업체는 매출 10억 달러당 평균 1억 6,500만 달러의 상품 반품 비용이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업은 고객이 제품을 반품하기 위해 비싼 배송비를 부담해야 합니다. 이렇게 반품된 상품은 다시 소매업체의 창고나 진열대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면 소매업체는 반품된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 가격을 낮춰야 하므로 수익이 더욱 줄어들게 됩니다. 더 자주 반품된 제품은 재고 처분 창고나 심지어 매립지로 보내져 환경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전 미국 소매연맹은 밝혔습니다. 이상 KUMC TV 뉴스 다보나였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KUMC TV 뉴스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설정해주시면 저희들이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되어 주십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